자, 갑니다. 자, 우리가 15페이지. 자, 탄화수소죠? 나와요. 자, 이것이 뭐냐면은 그 말 그대로 탄소랑 그리고 수소로만 이루어진 거. 그래서 탄소에는 탄화수소 경우에는 구성 원소 해봤자 C랑 H밖에 없어. 그래서 만약 우리가 문제 볼 때 뭐 문제 지문에서 다음 탄화수 나오면 탄화수소라는 말 나오면 C랑 H밖에 없다는 거 봐야 돼. 중요한 거. 딴 거 없다. 어쩌라고 어쩌라고. 그래서 기본이 보면 탄소가 기본 뼈대고 탄소에다 그 수소가 전부 다 달라붙는 거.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별점 지을 때 먼저 결합 종류, 그리고 그 결합 모양이랑 그리고 그 벤젠고리 있어. 벤젠고리. 벤젠고리가 아닌데 벤젠고리 유무 따라서 나누게 되는데, 그래서 결합 종류는 총 세 가지. 어떤 것이냐면 그 탄소끼리 결합할 때 단일 결합이 있는 거, 그리고 이중 결합이 있는 거, 또 삼중 결합이 있는 거. 그래서 이름은 그러니까 지금 전에 것으로 발음하면 알칸, 알켄, 알킨인데 요즘 거로 발음하면 알케인, 알켄, 알카인 막 그래. 그래서 전에 건 내가 학생 때 배우는 알칸, 알켄, 알킨 배우거든. 그래서 칸, 킨. 근데 요즘에는 약간 영어식 발음하니까 에인, 엔, 아인 한다고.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이름은 알케인, 아니 알케인, 알케인, 그리고 알켄, 알켄, 그리고 알카인. 세 가지. 얘는 참고로 중간에 A, A 들어가고, 얘는 중간에 A 들어가고, 얘는 중간에 Y 들어가, Y 들어가. 그래서 그 발음 때문에 저는 아, 에, 이 해서 알칸, 알켄, 알킨 했는데 지금 약간 지금 영어식 발음이다 보니까 미국식 발음이다 보니까 알케인, A니까 E니까 알켄 다 똑같고 Y 알카인 그래요. 그게. 그래요? 그래서 다음 결합 모양은 그 쭉 가는 그 뭐야? 뭐야? 뭐죠? 뭐죠? 얘는 이제 그 사슬 아니면 그 고리 아니면 다리 모양 있다는 거, 그죠? 맞아, 헷갈려. 그리고 다음 이제 벤젠고리가 있는데 얘는 갑자기 헷갈리네. 얘 보자. 사슬 고리 어때도 가지 되고 두 가지 메인이고 벤젠고리 유무인데 이것이 뭐냐면 이제 얘도 그 참고로 벤젠이 뭐냐면 C랑 H로 된 건데 참고로 이거 C가 6개야. 6개 아래로 6개 띵. 잠깐만 여기다 이렇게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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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6개인데 기본적으로 그 단일, 이중, 단일, 이중, 단일, 이중 이렇게 모습. 그리고 나머지 C, 아니 C, H, H 이렇게 있다.
되나? 오케이? 해가지고 그 참고로 또 보면은 벤젠고리 경우는 자, 얘 경우는 그 서로 간의 그 탄소끼리 결합이 단일 이중이지? 근데 이것이 막 바뀌어. 단일 이중, 그러니까 거꾸로 이중 단일 된다고 바뀌어 이게. 되나? 참고로 그것을 우리가 말할 때 공명구조 그래. 공명구조 그래. 공명구조. 공명구조. 그래서 그 벤젠고리를 우리 그 쓰는 그 기호가 있는데 기호 뭐니 이거다? 기호. 띡 육각형에다가 동그라미 이게 표시, 동그라미 표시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있는 거 없는 거. 이 있으면 우리가 벤젠고리가 있으면 얘는 우리가 방향족. 방향족. 이것이 뭐냐면은 어떤 방향성이 아니고 향기, 냄새 있다. 어? 냄새가 있다는 그 말 뜻이야 이게. 그리고 이것이 없으면 지방족 이렇게 돼. 지방족. 다 필요 없고 가장 중요한 것이 이거다 이거. 이거지. 알케인, 알켄, 알카인이라는 거 이거다. 그래서 또 보면 자 먼저 알케인, 케인. 얘는 전부 다 단일결합, 단일결합. 단일결합만 있는 거고, 단일결합만 무조건 탄소 간에. 그리고 알켄, 알켄, 켄. 얘는 그 중간에 이중결합 있다는 거. 그죠? 이중결합 있고 탄소 간의 결합이야. 그 모든 탄소 전부 다 이중결합 한다는 것이 아니고 이중결합이 하나 있는 거. 이렇게 떠올리면 돼. 그다음에 알카인, 알카인. 얘는 탄소끼리 결합에서 삼중 결합이 있는 거. 됐나? 삼중. 삼중 결합이다. 그죠? 단일 결합 그리고 이중 결합 그리고 삼중 결합이 있는 거. 라고 할 때 여기서 이제 일반적 식은 얘는 C가 이제 N개가 있으면 그러면 H는 2n 플러스 2가 돼요. 참고로. 그러니까 이것 참고로 외우는 것이 아니고 좀 그려보면 돼. 나중에. 다음에 알켄은 얘는 기본이 탄소가 N개 있으면 H는 2n개 있어. 2n개 있는 거. 2n개. 그리고 알카인 얘 3중. 얘는 탄소가 N개 있으면 수소는 2n-2 된다. 됐나? 알면 좋아요. 왜 그런 거냐면 우리가 문제 풀 때 은근히 나와. 나오는 애들이 뭔지 몰라. 감동의 눈물을 흘린다. 눈물 흘리면 안 돼요. 본드 아니야? 본드? 본드 같은 느낌이? 눈 안 뜨지지? 조심, 조심. 그러니까 눈이 되게 중요해. 사람 보면은 뭐 보고 듣고 뭐 아무튼 눈 가장 중요하니까 잘 봐야 돼요. 자, 끝난 거 아니에요. 그래서 끝난 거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책에도 나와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탄화수소인데, 아니 탄소가 한 개 있을 때, 탄소수가 한 개, 한 개, 한 개 있을 때 그 우리 저 붙인 이름은 접두사는 우리가 메타, 메타, 메타 붙이고 메티가 그죠? 다음에 탄소가 두 개, 두 개 있으면 에타, 에티그 붙이고, 탄소가 세 개 있어, 세 개 있으면 이름은 프로파, 프로파, 티 붙이고, 탄소가 네 개 있으면 얘는 부타, 부텐에서 부탄 티 정도 붙이고, 그다음에 탄소가 다섯 개, 얘는 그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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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티가 붙이고, 여섯 개 쓰면 우리가 헥사, 헥사 이름 붙이고, 다음에 일곱 개면 얘는 헵타, 헵 티 붙이고, 여덟 개면 옥타, 옥 티 붙이고, 아홉 개면 노나, 그래서 노 니은 붙이고, 다음에 10개 쓰면 데카, 데 티가 붙이고. 또 이게 또 뭐냐? 자, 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적용할 수 있는데, 네, 화면 끄고. 아, 아니야, 책이 나온다. 자, 탄화수소인데, 자, 합니다. 자, 이름이랑 같이 봐, 이름 같이 봐, 이거. 자, 얘는 이제 C 하나에 H 총 4개죠? C가 하나면 이름 뭐라고? 메타 티귿인데 단일결합. 뭐 해봤자 탄소가 뭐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얘를 봐, 얘 본다. 얘는 뭐야? 알케인이지. 그래서 메타에다가 A 붙여, A만 더 붙이면 돼. 이름 뭐야? 메테인.
네.
얘는 탄소 총 두 개지. 근데 뭐야? 단일결합이지? 단일결합. 단일결합이니까 알케인이고, 탄소 총 두 개니까 뭐야? 에티근. 그래서 에테인.
네.
됐나? 에테인. 됐나? 원래 내가 지어낸 거 아니야. 원래 이런 거야, 원래. 그래서 탄화수소 경우는 우리가 이제 어떤 그 공식 알면 우리가 이제 이름 다 지을 수 있는 거, 이름 다 붙일 수 있다는 것이 포인트야. 됐나? 자, 세 개지. 단일결합, 단일결합. 뭐야? 알케인이고, 세 개면 프로판인데 프로페인. 됐니?
네.
프로페인. 그리고 네 개지. 뭐야? 단일결합, 단일. 알케인인데 네 개면 뷰테인. 됐나? 오케이? 야, 학생일 때는 이거 알칸, 알칸, 알켄, 알킨. 그거든? 알칸은 뭐야? 메탄, 메탄, 에탄, 프로판, 부탄. 되는 거.
부탄가스.
붙어가서 그거야. 됐나? 그쵸? 봐, 이거? C 하나에 H 4개지? C 하나에 H 4개 나오지? 응? C 2개면 2개. N 2야, 2. 뭐야? C 2개 H 6 나와. 나? C 3개 H8. C 3개 H8 나와. 나? C3, N3. C 4개면 H 10 나와. 나? 잘 봐, 이것이 뭐냐면 탄소수의, 그러니까 수소수는 탄소수의 2배에다가 2개 더 더하면 돼. 나?
도대체 뭐냐면요, 그냥 전부 다 단위도를 믿으니까 탄소, 그죠? 기본으로 하나의 탄소고 수소 다 이어지고 하나의 탄소에 총 두 개의 수소가 다 붙어. 다 붙고 제일 끝에 두 개의 수소가 다 붙는 모습이에요. 됐나? 하나의 탄소에 두 개 다 붙고 두 개 다 붙어. 다 붙고 제일 끝에 것만 두 개 수소가 다 붙는 거. 하나의 그 탄소에 두 개의 수소가 다 붙고 다 붙고 다 붙고 제일 끝에 것만 수소가 붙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식은 일반식에는 CN, H2N에다가 플러스 2다. 원래 이래. 그런 식으로 해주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알고서 문제 풀면 또 우리가 문제 풀려가면 좀 더 쉽게 우리가 와닿을 수 있는 거야. 이거 모르면 애들이 좀 약간 헤맨다니까. 아예 참. 그래서 저는 이런 문제 하나 있었는데 그 찾는 거지, 찾는 거. 그래서 탄소랑 그리고 수소로 이루어졌는데 그것이 비찾는 것이 한 문제 있었는데 그 어딘지 모르겠다. 아, 그래요? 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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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그래서 이렇게 이것이 기본이에요, 기본. 다시 그리고 또 보면은 그 분자량이 더 클수록 그 원자, 그러니까 분자들끼리 힘이 더 강한 거. 그래서 용온도 끌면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분자량이 더 커져. 분자량이 더 커지니까 얘가 끌면 더 올라가는 거. 됐나? 더 강한도 결합할 수 있다는 거. 해봤자 분자이다 보니까 좀 더 좀 약해요. 상당히 약해요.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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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